이 사람은 한국 사람이냐, 이 사람은 외국 사람이냐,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냐, 내 정보는 어디로 간 것이며 그 정보에 대한 대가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바로 쿠팡 논란이 있습니다. 쿠팡 논란에 대해서는 구대 선생님께서 좀 정리를 한번 해주겠어요, 먼저?
나?
<laughs>
<laughs> 쿠팡은 사실은 주가가 좀 많이 떨어졌지. <laughs> 어, 어, 그, 그걸로 이미 어떤 많은 그 피해를 안겨주지 않았나.
아, 깔끔한 정리. 네네네네네. 아, 그렇죠.
어, 그치.
이미 큰 피해를 안겨줬죠.
그러니까 일 일 <clears throat> 쿠팡 이용자가 천오백만이더라고.
나는, 어,
장난 아니다.
그냥 독점이야, 독점. 이제 독과점이 됐는데 사실은 개인정보 털린 거는 그러면 안 되고 되게 중한 실수긴 하지만은 그럴 수 있다 치자. 근데 쿠팡이 아쉬운 건 그 사후 대처야. 사후 대처가 너무 나이스하지 못하고 실질적 소유주인 김범석은 그런 국회에 불려오는 것도 나오지도 않고도 외국인 한국 한국말도 못하는 외국인 앉혀놓고 되게 좀.
나는 얘기하는 게 좀 웃긴 게 내용이 홈플러스를 인수하라는 얘기 왜 나오는 거야?
홈플러스가 위스키를 좀 저렴하게 팔아요. <laughs> 나는 이제 고급한밖에 몰라요.
피피티 그래서? <laughs>
예.
기업이 회생 들어갔을 때 가장 세련된 해결 중에 하나가 회생 절차 안에서 엠앤에이 시키는 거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거는 이제 당연히 좋은 방법인데.
그러니까 지금 음, 그러니까 엠엔 근데 지금 홈플러스 엠비케이로부터 홈플러스를 사려는 사람이 없어.
음, 알겠는데 내 말은 피해는 내가 받는데 왜 홈플러스를 사냐고. 나한테 뭘 무료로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내 정보가 나간 거 아니야? 아, 이게, 이게 왜 갑자기 뜬금없는 소린가. 쿠팡을 어쨌든 간에 해킹 당해가지고 피해를 본 건 나잖아.